안녕하세요, 우주쏘녀입니다. 오늘은 제가 벌써 방 꾸미기 영상을 만든 지 거의 칠 개월이 다 지나가는데요. 반년이 지난 뒤에 제 방이 어떻게 변했는지 다시 보여드리고 오늘은 새롭게 또 방을 꾸며볼 거예요. 일단 칠 개월 전과 비교해서 달라진 점은 저 가운데에 수납장이 너무 부족해서 옷을 놓을 수 있는 수납장을 하나 더 구매를 했고요. 침대 커버를 그때 브이로그에서 살짝 보여드렸지만 교체를 해봤어요. 일단 이 벽 쪽이 좀 너무 허전하고 여기 침대 위에 보면 요새 모기가 너무 많잖아요. 그래서 모기를 막 사정없이 죽이다 보니까 여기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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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데 보면은 이런 얼룩 같은 거를 바로 사진들로 한번 꾸며서 방을 예쁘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택배가 도착을 했는데요. 또 엄청 무거워요. 어, 한번 꺼내볼게요. 어우, 무거워. 제가 오늘 가져온 제품은요, 캐논과 자주가 콜라보한 포토 프린터 제품인데요. 상품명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 박스 겉면을 보면 캐논과 자주가 콜라보를 한 내용을 알 수 있습니다. 이 상자를 오픈을 하면 <gasps> 와, 이렇게 내용물이 담겨 있거든요. 하나씩 꺼내볼게요. 되게 많이 들어있네요. 여기 보면 캐논 정품 스티커가 붙어 있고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핑크 색깔? 상자를 오픈해보면 이런 팜플렛과 설명서가 들어있고요. 이런 부품이 들어있어요. <gasps> 여러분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거? 약간 베이비 핑크색인데 제가 진짜 좋아하는 핑크색이고, 그리고 나머지 요거는 배터리가 같이 들어있네요. 한정판에는 어떤 제품들이 따로 담겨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액자가 따로 들어있어서 이게 포토 프린터기로 사진을 뽑은 다음에 여기다 꼽아서 이제 방을 꾸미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special selfie book이라고 이게 포토 앨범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한 번쯤은 이렇게 직접 포토 앨범을 만들어 보고 싶었거든요. 여행 사진 같은 것도 넣어도 될 것 같고 이번 한 해를 예쁘게 이 앨범에 꾸며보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아, 이거는 이렇게 서랍 같은 게 들어있어요. 제 생각에는 요 위에 프린터기를 놓고 요 아래는 이제 프린터기에서 뽑았던 그런 사진 같은 거를 넣어서 보관을 하면 딱 될 것 같아요. 유용하게 두 브랜드가 콜라보를 잘한 것 같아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잉크랑 인화지가 들어있는데요. 사 곱하기 육 사이즈가 아마 제일 보편적으로 많이 쓰이는 그런 사진 사이즈인데 여기 보면 그 사이즈로 오십사 개가 안에 들어있다고 합니다. 본격적으로 사진들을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잉크를 넣을 때는요, 이거 옆에 부분을 딸깍 열어주시면 여기 이렇게 잉크 넣는 곳이 나오는데요. 이게 바로 잉크 시트지예요. 구멍에 맞도록 넣어주시고 이렇게 껴주시면 간단하게 잉크 시트지가 넣어집니다. 이런 부품이 함께 들어있는데 요걸 처음에 여기 오픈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래서 한 겹을 오픈해주면 저 이거를 한 번 더 열어주면 여기 보면 살짝 캐논이라고 적힌 부분이 있고 여기 광택이 나는 부분이 있거든요. 광택면을 앞으로 한 다음에 사이즈가 여기에 딱 맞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넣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이렇게 닫아주세요.
그 다음에 인화지를 프린터에 꼽아줄 때는요, 요거를 한 번만 열어주시면 이렇게 나와요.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이렇게 살짝 꼽아주면 딱 꼽힙니다. 여기 유에스비를 연결할 수 있는 슬롯도 있고요. 아예 이렇게 에스디카드를 직접 꼽아서 프린트할 수 있는 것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정말 편한 것 같아요. 이게 와이파이도 되고 진짜 어디에서든지 편리하게 이렇게 프린트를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뒷부분에 이제 충전기를 꼽아주고 이제 온 버튼을 꾹 눌러줍니다. 와이파이 세팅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럼 저는 핸드폰에 앱을 깔아놨기 때문에 휴대폰에 있는 사진을 한번 뽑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핸드폰이랑 프린터기랑 연결이 되거든요. 근데 일단 저는 행복한 덕질을 위해서 태민의 이미지를, 오, 됐다. 뭔가 프린터 돌아가는 소리가 나고 있습니다. 오, 들어간다. 오, 대박! 이게 점점 색깔을 입혀가나 봅니다. 이렇게 첫 사진을 태민이 사진으로 뽑아봤는데요. 너무 예쁘죠, 진짜. 아, 어떻게 이래? 너무 잘 뽑아진 것 같아요. 그 아이폰 같은 경우에는 따로 앱을 설치하지 않아도 기본으로 에어프린터라는 기능이 있어서 앱 거치지 않고도 와이파이 연결해서 프린트할 수 있거든요. 이런 여행 때 사진도 뽑아봤는데 화질도 너무 좋고 따로 사진이나 신청해서 안 해도 될 것 같고 집에서 충분히 예쁜 사진 이렇게 뽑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보면 옵션이 다양하게 있어서 진짜 그 뭐 민증사진 같은 거 필요하다 싶으면 이렇게 프린트해도 될 것 같고,
그리고 이게 보면 종류도 되게 다양한 게 카드 사이즈도 있고 여기는 아예 스티커 버전으로 쓸 수 있는 그런 인화지도 따로 있거든요. 콜라보 제품에는 포함 안 되지만 따로 구매 가능하신 그런 제품이고.
그래서 저는 카드로는 이 사진을 인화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대박이죠? 이거 진짜 그냥 앨범 사면 나오는 포토카드 같아요. 이번에는 스티커 용지를 이용해서 한번 프린트를 해볼게요. 이 스티커 용지를 보면 진짜 이렇게 분리가 돼서 이것도 진짜 유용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벽 같은 데도 붙여서 벽을 꾸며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지금 제 여행 사진이랑 제가 좋아하는 사진들을 뽑아봤는데요. 벽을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사진들을 조합을 해서 붙여봤는데요. 어, 진짜 사진 붙이니까 훨씬 방이 예뻐 보여요. 이 사진은 제가 스무 살 되자마자 단편 영화를 한 편 찍었었거든요. 그때 촬영을 맡았었는데 약간 막 이렇게 옆에서 밀어가지고 막 볼이 보면은 찌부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스무 살 때부터 좀 좋아하던 사진이에요. 열심히 하고 있는. <laughs> 그리고 이건 여행 사진들이고, 요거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지금 독일에서 유학 중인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가 제 생일날 주려고 그려놨던 그런 그림 작품인데 제가 너무 좋아해서 프린트를 해서 보관을 하고 있습니다. 파리, 크로아티아, 부다페스트, 영국 사진입니다. 이렇게 모아놓으니까 훨씬 예쁘고 진작 이렇게 사진 인화를 할 걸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오 년 동안 이루고 싶은 목표가 있는데 제가 오 년 이내로 친구들이랑 같이 할 수 있는 스튜디오를 갖는 게 꿈이에요. 친구들이랑 같이 지낼 수 있고 작업할 수 있는 그런 작업실 욕망을 뿜뿜하면서 프린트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되게 허전했는데 그리고 모기 죽인 걸로 되게 얼룩져 있었는데 깔끔하게 커버를 해봤고요.
포토 프린터기는 캐논과 자주에서 구매 가능하고요. 오늘 영상도 재미있게 보셨다면 좋아요랑 구독하기 버튼 꾹 눌러주세요. 그럼 안녕!